얘기한 그 티셔츠.
아,
주시는 거예요?
오!
네.
이거 진짜 딱
저희,
감사합니다.
하나 남은 거야.
네, 마지막 하나.
오!
닮았다.
<laughs>
어,
좋네요.
네.
네.
이게 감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마지막 이제 끝났어.
근데
어,
집에서 입으시기에 좋습니다.
완전, 왜, 예.
예.
이거 다음 주에 이거를 입고 오고 치킨 먹으면 맛있겠어요.
그러셔도 되죠.
오.
네.
어,
M 사이즈가 딱 맞으시겠네요. 예.
네, 좋아요, 좋아요.
이거 여자 사이즈 딱 하나. 마지막 이거 진짜 마지막 이제 없어요.
네, 제가
완전 좋아요. 다음 주에 꼭 입고 오겠습니다.
예.
네.
<laughs> 닮았?
닮았네.
바로 아셨어. <laughs> 현재 오빠라는 거.
응. 왜 이게 있어요?
설명하기 조금 길긴 한데, 제가 시카고 불스 NBA 그 티셔츠를 입고 다녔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게 소 모양으로 돼 있어요.
네.
시카고 불스, 마이클 조단 뛰던 팀.
예. 예.
근데 이제 소 모양인데 약간 이런 무지개 색으로 돼 있었어요.
예.
그래서 제가 그걸 입은 모습을 좀 사람들이 많이 보고 이제 그걸 이제 약간 형상화해서.
예. 아. 좋네요. <laughs> 근데 이건 좀 너무했다. 이것보다 좀 마르셨는데.
그쵸? 예, 감사합니다.
이거 빠진 거야.
좀,
감사합니다. 예.
이것보다는 좀 어려 보여요.
<laughs>
<laughs>
아, 그때는 그랬는데.
예. 딱히 그렇게 큰 칭찬은 아니에요, 그죠? 예.
아, 그래요?
예.
진짜 했는데. 좋네요.
예. 이거 한번 인증해 주시고, SNS에도.
네, 네, 입고 와야죠.
예. 이거 저희 배텐 고정 멤버들만 갖고 있거든요.
아, 그러네.
예. 그래가지고 꼭 인증을 해야 됩니다.
좋아요.
예. 고정 멤버 아닌데 받으신 분은 다닐로바 씨밖에 없어요.
안젤리나도 고정하지 않았어요?
다닐로바 씨도 한 달 반 예, 하셨죠.
맞아, 맞아.
예.
아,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요. 좀.
이종범 약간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맞다. 안 좋다.
아니 근데 사이즈가 안 맞아.
안 돼. 네.
사이즈가 안 맞아요.
네.
예.
사이즈가 안 맞아요. 좀 딱 맞을 것 같아요.
여자 거 딱 하나 있어.
예.
다음 주에 꼭 입고 오겠습니다.
네네.
진짜.
아, 그 드렸어.
멀리 오셨는데 너무 빨리 끝났네.
근데 약간 이런 아쉬움이 있으면 또 다음 주도 기대가 되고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집을 많이 꾸미세요?
집을, 아니요, 전혀. 저는
미니멀리즘. 미니멀리즘.
미니말리스트예요. 아니, 왜냐면 이제 자꾸 이사를 가는 경우가 이제 있잖아요.
네.
저는 이제 회사가 외국인 모델 에이전시다 보니까 자꾸 이사를 가더라고요. 좀 혼자 살고 있긴 한데 혹시나 언젠가 이사 갈까봐 미리미리 그 짐을 완전 안 만들고.
항상 짐을 싸놓는 스타일이다.
네, 그래요, 그래요. 나중에 이제 좀 돈 많이 벌어서 집 생겼을 때 제가 사고 싶은 가구들이나 그런 걸 사는 게 큰 중에 하나예요. 네.
그렇군요. 미니멀리스트라고 한 거면 여러분, 민머리라고 한 게 아니에요. 예.
미니멀리스트.
네, 이건 안 알려드릴게요. 네.
아,
그다음에 게임!
게임.
게임을 안 하시나요?
응.
하시나요?
게임, 아니요, 하고 싶어요. 하고 있고, 그 핸드폰 게임 일단 하고 있어요, 지금.
뭐 하세요?
지금, 아, 쿠키랑.
아, 쿠키런.
쿠키런.
쿠키랑 오래 했어요. 한 1년 넘었어요. 2년, 2년 반. 그리고 메이지 드라군이라고 있어요. 그거는 한 3년째 하고 있어요.
오.
연을 키우는, dragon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집처럼 엄청 만들어가지고, 그거 엄청 재밌어요. 그것도 하고.
메이지 드라군?
하고 싶은 게임 많아요, 되게.
그렇군요. 예. 컴퓨터 게임 같은 건 아직 컴퓨터가 없으시니까 아쉽네요.
집에 컴퓨터가 없어요. 네. 그래서 못 하는데.
알겠습니다. 자, 폰 게임만 하신답니다, 여러분.
음.
예. 조재훈 님이 물어보셔가지고. 유혜진 님은,
아, 그 해보고 싶은 게임 있어요. 그 일본에서도 어릴 때 했던 게임인데 그 춤추면서 약간 이렇게 막 탭 누르고 근데 한국 사람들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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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사람이
아, 네.
그 DDR 펌프.
네, 그거 해보고 싶어요. 응.
그건 오락실 가야 있잖아요, 그죠?
네, 근데 요즘엔 코로나 때문에 못 갔는데 나중에 좀 풀리면 꼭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쵸, 그쵸.
네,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거 집에서 하신 분들도 있긴 있어요, 그죠?
전 그거 집에서 했었어요, 어릴 때.
집에서 하셨어요?
응, 이게 판이 있어가지고.
그 판사 하셔가지고 컴퓨터에 연결하면 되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옛날에 저도 하나 있었습니다.
너무 재밌었던데.
네. DDR.
잘하세요?
네?
약간 잘했어요.
아니, 해봤는데 안 돼가지고 버렸어요.
네. 아, 그래요? 네, 그게 진짜 잘하는 사람들은 약간 너무 빨리 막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
그러니까요. 예. 아, 제가 그 한옥에 살 때 했던 거라 층간소음은 없었습니다.
아, 맞아요.
약간 오락실에 있는 거는 밟을 때 쾌감이 있잖아요. 팍팍 되는데 집에서 하는 건 약간 비닐처럼 돼 있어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저도 어릴 때는 그 혼자 사는 집이었어요. 그러니까 혼자 사는 집? 뭐 집이 아파트가 아니었으니까 그 주택이어가지고 그렇게 해도 혼내는 사람 없었는데 아마 중간소음이 엄청 심할 거예요.
주택. 맞아요. 그렇습니다. 예. 한 입만 먹자.
한 입만 먹자.
한 입만 이런 거 아세요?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아, 그거 뭔가 그 두 개 음식 시켰는데 옆 앞에서만 한 입만 먹자 이거예요. 네.
그죠. 그것도 되고 보통은 이제 집에 가족들이 예를 들어서 이제 뭐 형제가 있으신데 나는 지금 배가 고프지만 그냥 자야지 이렇게 했는데 남동생 있으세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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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네, 남동생이 혼자 라면을 끓이는 거예요.
음,
그러면 자기 전에 뭔가 그 냄새 때문에 먹고 싶고 그러다 보면 이제 안 먹는다고 했는데 야, 한 입만 해가지고 이렇게 한 입만 먹는 그게 이제 한 입만.
아, 음. 아, 근데 그 한 입이 제일 맛있죠.
그쵸.
네, 맞아요.
네. 한 입만이 이제 거의 절반을 먹게 되는.
아,
그리고 친구가 먹을 때 야, 한 입만.
네. 음.
이런 느낌. 네.
일본에는 한 입만 문화가 없나요?
한입만 문화가 있죠, 있죠.
있어요? 뭐라 그래요, 그러면? 한 입만.
아, ちょっとちょうだい 조금 주라.
조금 달라, 조금 줘라.
조금 주라.
아, 그렇구나. 이상하게 남의 걸 뺏어 먹을 때 맛있어요.
응, 맛만 보자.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맛만 보자.
예. 그리고,
근데 일본에서 약간 야식 문화가 그렇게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없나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치킨 뭐 여러 가지 야식, 배달해도 야식 분야가 있잖아요, 따로.
예.
근데 일본에서는 그렇게까지 늦게까지 배달하는 데도 없었으니까 집에서 만들어 먹지 않은 이상 야식을 먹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편의점이 되게 많이 있잖아요.
네, 편의점.
오, 야식이 없다.
거의 우리 집에서만 그런 건 모르겠는데 우리 집은 네, 야식을 근데 아, 야식 문화 좋죠.
음,
네. 한 10시쯤부터 이상하게 막 치킨 광고가 눈에 띄더라고요.
음.
CF,
아, 그쵸, 그쵸, 그쵸. 저희 배텐도 광고 한 서너 개가 치킨 광고예요. 예.
치킨, 뭐, 피자, 뭐,
거의, 맞아요. 아, 맞아. 거기는 맞아. 편의점이 잘 돼 있으니까 배고프면 구할 수 있고 자판기로 금방금방 구하고.
음, 음, 음.
맞아요.
요즘에 한국도 편의점 음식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맛있어요. 예. 제일 좋아하는 치킨 브랜드는 뭐세요, 그러면?
아, 좀 고를 수가 없는데, 자주 시키는 거는 BH 많이 시키는 것 같아요.
BHC.
거기 치즈볼 맛있어가지고, 그리고 약간, 예, 골드킹 있잖아요.
아, 아까 얘기하신 치즈볼이 그 치즈볼이에요? 아, 예, 예.
골드킹. 예, 그거 맛있어요. 골드킹 그리고 뭐였더라?
뿌링클.
프링클도 좋은데 프링클은 좀 너무 달콤해서 치즈볼 시킬 때는 프링클은 같이 안 시켜요.
너무 달다.
오.
네. 아, 근데 프링클도 좋아요.
아,
그러니까 혼자서 사니까 그 프링클을 다 먹을 수 없어서 여럿이 있으면 프링클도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요.
그쵸, 그쵸, 그쵸.
소스 치고 먹어야 되고.
맞아요. 다들 또 합격이라고. <laughs> 왜 이렇게 다들 합격, 불합격을 나눠, 계속. 예.
근데 남자분들은 프링클 좋아하세요?
아이, 뭐, 싫어하는 사람은 별로 없는데, 근데 또 치킨을 딱 한번 먹자 이러면 후라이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뿌링클이 후라이드도 아니고 양념도 아닌 애매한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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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양념 파냐 후라이드 파냐 이게 확실하게 정해져 있는 사람들은 둘 중에 하나를 시키는 경우들이 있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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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사실 다 먹어요. 예. 예, 다 먹고, 예.
잘 먹는 게 제일 좋아요.
순살을 좋아하는 분들이 아마 제일 많지 않을까.
아, 순살, 저는 뼈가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순살 후라이드. 왜요?
왜냐면 약간 먹고 있다라는 느낌을 느낄 수가 있잖아요.
먹고 있다?
네, 먹고 있다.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약간 이 표를 한국 사람들 치킨 진짜 잘 먹는 사람들을 유튜브로 보면 엄청 예쁘게 깔끔하게 그 발라먹는 약간 이거 보는 거 되게 재밌거든요.
예. 아.
외국 사람으로서. 어떻게 이렇게 치킨을 예쁘게 먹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발골, 뼈를 이렇게 쌓아놓는 그 느낌.
네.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한 입으로 이렇게 다 넣어, 입으로. 넣어서 이렇게 나오는데 표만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쏙 빼서.
이게 신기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렇죠. 아. 또 합격이라고 하신 분들 있고.
아, 그리고 그거 해보고 싶어서, 네.
근데 이제 저는 순살을 좋아하는 이유가 이제 뼈가 너무 제 앞에 많이 쌓여 있으면 약간 너무 많이 먹고 있다라는 느낌?
음, 음, 미안함.
예, 그냥 먹고 있다가 아니라 너무 먹고 있다.
아,
예, 지나치게 먹고 있다라는 느낌. 예, 뼈가 이렇게 수북이 쌓여 있으면 조금 그럴 때가 있어요.
아, 뭔지 나. 음, 음.
그래서 순살을 먹는 게 뭐요?
그게 뭔지 아세요? 자기 합리화예요.
<laughs> 한국어를 이렇게 다시 배웁니다. <laughs> 예.
어떤 사람은 이래요. 아, 이걸로 내가 얼마나 먹었구나 확인할 수 있어.
예.
멈춰야겠다 하는데 그거를 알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아. <laughs> 그렇죠.
<laughs> 좋아요. 전 잘 먹는 사람 너무 좋아해요.
정확한 얘기였습니다.
왜냐면 이래요. 그러니까 잘 먹는 사람이 있으면 저도 자기 합리화해요. 아, 이 사람보다 내가 안 먹었으니까 <laughs> 괜찮겠다.
그렇죠, 그렇죠.
막.
맞습니다. 예. 제가 이제 같이 먹은 사람들이 항상 저보다 적게 먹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있고, 사진 찍을 때도 여자 후배들이 되게 좋아해요.
<laughs>
왜냐면 자기들이 되게 약간 아담하게 나오는, 얼굴도 되게 작게 나오고, 뭐가 맞아요?
아, 음, 맞아요. 아, 그래서 얼마 전에 그 배텐 그 인스타에다가 저랑 찍은 사진 올려주셨는데 어떤 분이 모에카가 얼굴이 3배나 작아 보인다고 <laughs> 해가지고 <laughs> 그렇게 엄청 작지 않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래요. 이건 보통 본인이 얘기하진 않는데.
아, 그 댓글 봤어요.
예. 그죠.
그거. 예.
이게 바로 다음 주 주제예요.
아, 그래요?
자랑하는 거.
아, 그러면, 아, 그러니까, 근데 실제로 아니에요.
제가 얼굴이 3분의 1이에요, 이게. 예. 요렇게 하면 됩니다.
예.
뭘 아니야, 아니긴. 예.
아, 지금.
3배형이라고요.
어, 이거 벌써 해버렸네.
예. 이게 이제 한국식 치고 빠지기라 그래요.
치고 빠지기.
치고 빠지기. 뭔지 아세요?
아, 치고 빠진다.
그렇죠. 그런 것처럼 싸움할 때 치고 빠지는 것처럼 방금 이것도 저한테 제가 얼굴이 3분의 1이에요 라고 해놓고 실제로는 아니에요 라고 뒤에 이제 얘기해 주는 거.
음, 음.
예.
아, 제대로 했나 보다.
치고 빠지기.
예.
그죠?
스트레이트 하고, 막 바로 이렇게.
그렇죠.
예.
방송으로. 예.
아.
치고 빠지기. 그래가지고. 아, 언어 이해력이 되게 뛰어나시네. 예.
아,
그렇습니다. 아, 찌고 또 찐다는 차단. 예. 그래요.
3.
산모일배.
<laughs>
산모일배라는 건 이제 모에카의 3배다. 이런 느낌. 예, 모에카가 셋 있어야 한 명의 배성재가 된다는데 이게 뭐냐면 이제 삼보일배라고 해가지고 이제 세 걸음 걷고 한 번 절하고 세 걸음 걷고 한 번 절하고 약간 뭔가 굉장히 간절하게 원하는 게 있거나 나 자신을 약간 죄송합니다.
음, 음, 3, 네. 음. 아, 음, 음, 음. 네.
참회 느낌.
음, 음, 음.
네, 그런 게 이제 삼보일배인데 지금 이제 그 사이즈를 빗대서 산모일배라고 하시는 겁니다.
아, 네. 아,
이렇게 많이 설명을 계속하는 사람을
네.
고마운 사람.
그렇죠. 고마운 사람이라고 합니다.
네. 아니요?
<laughs> 예, 맞아요.
아니요? 아니, 그래요?
예. <laughs>
고마워.
너무 고마워요.
고마운 사람. 예.
네. 아니, 아니.
여러분 고마운 사람입니다. 고마운 사람이에요, 여러분. 예.
외국인한테는 정말 그래요.
그렇죠.
그게 진짜 빨리 습득하는 법이잖아요.
예. 맞아요. 예.
그게 진짜 좋아요.
예. 저는 항상 설명을 해드립니다. 예.
귀찮아해서 안 가르쳐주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그냥.
아유, 그렇죠. 저는 다 가르쳐 드립니다. 예.
친절하셔요, 정말.
예, 제가, 예. TMT.
TMT 뭐예요?
TMT. Too much talker.
Too much? 아, too much talker.
예. 설명이 너무 많은 사람. 예.
아, too much talker.
하지만 외국 분들에게는 TMT가 필요하죠.
네, 그쵸.
예. TMI.
TMI, 아, too much information.
그렇죠. 예. 외국인들에게 역시 필요하죠. 예. 제가 그런 스타일. 예.
좋아요, 좋아요. 뭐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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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이거 화살표 저를 얘기하는 겁니다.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방금 이제 too much talker 하면 이제 저라고, 예, 저분이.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예. 그러니까 뭔가 안 좋은 얘기가 나왔을 때 이분들이 이 화살표를 하면 저를 지칭하는 거예요. 예.
아,
저 인간이에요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예.
아, 신기하다.
예. 또, 예.
사진 찍을까요?
네. 자, 오늘도 모에카 씨와 함께 했습니다.
네, 너무 즐거웠어요. Too much BMI? BMI는 뭐예요?
BMI는 그 이제 그 체질량 지수, 예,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laughs>
예, 이제 TMI 말고 이제 BMI.
아, 뭐예요?
예, 그렇죠. 예, 이제 선 넘어요. 예.
잠시만요. 자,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뚠티 들고도 한번.
아, 이거, 이거, 이거.
음.
다음 주에 입고 오신다고.
네, 입고 올 거예요. 아, 치킨 기대돼요. 왜 혼자 살면 한 종류밖에 못 먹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laughs> 아, 얘기하셔도 돼요.
예.
그래서 BH를 시켰는데 다음에 다른 거 먹어야지 하는데 그게 맛있었으니까 또 시키고 하면은 종류를 못 먹어.
다른 걸 못 먹는구나.
혼자 살아서 아쉬운 점. 여러 가지 치킨을 못 먹는다.
맞아요.
예.
여럿이서 먹으면 더 맛있어.
예. 자, 옷피셜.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한 번 입으면 또 딴 거 못 입습니다. 감이 좋아가지고.
아, 완전, 근데 너무 좋아요. 질이 좋아요, 되게.
그쵸. 예. 꼭 뒤집어서 빠시고요.
아, 그쵸. 얼굴 잘 지켜드려야죠.
떨어지니까. 예.
네.
<laughs> 아니, 제 얼굴은 아니에요. 예.
아니요.
캐릭터지. 예.
얼굴 잘 지켜야 돼.
음.
몇 명 정도 보고 계셨나, 아까?
아니, 지금 1,500 넘었어요.
1,500명, 1,700명 정도.
응.
많이 봐주셨다.
많이 보시네.
되게 많이 봐주셨어요.
상당히 반응이 좋은데요.
음. 보통 여자 아이돌 분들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
아, 어떡해. <laughs> 어떡해.
<laughs>
이렇게 난 나이를 먹었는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뭐가 됩니까?
남자는 괜찮아요. 여자도 괜찮아요. 한국은 다 괜찮아요.
맞아요.
30부터예요. 인생. 인생은 지금이야. <laughs>
저 누나 뼈 잘 바르네. 그러네요. 뭔가 그 방송에서도 이제 뼈를 바른다.
네.
치킨 먹을 때 뼈 바르듯이
네.
약간 어렵다.
아, 그, 뭐죠?
네.
아,
뼈 때린다.
뼈들이 이렇게 잘 뽑아낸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때리는 게 아니라 아플 때 뼈가 맞은 느낌 있잖아요.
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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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뼈를 맞은 느낌. 그래서 뼈 때린다가 조금 더 나가서 이제 뼈를 발라낸다.
바람은
발라낸다. 정밀 타격. 예. 타골. 타골. 타골이라는 게 이제 뼈를 때리다고.
뼈를 때리다고.
그거보다 더 나가면 발골.
발골.
그래가지고 뼈를 발라낸다.
아, 발,
예, 그런 느낌. 예. 다 설명해 드립니다. 예.
아까 뭐가 너무 웃겼어요.
배성재 발골 전문가. 예, 그런 거죠.
그럼 살을 빠지시는 거죠, 이제.
예? 살이 빠지는 거냐고요?
네, 발라 먹는 거니까, 살을.
아, 그건 아니고.
아니요.
그건 아니고 타격만 입는 거예요.
아, 타격마요. 아.
타격만 입는 거예요. 예.
타격. 좀 살살 해볼게요, 네.
예.
<laughs> 네. 크크크, 한국, 이건 기억, 크크크크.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치킨도 그렇고 그 생선도 이제 회를 뜨잖아요.
예, 예.
사시미. 그러면 이제 뼈만 이렇게 남잖아요. 잘 발라내면 그게 이제 발골 뭐 그런 겁니다.
음, 음. 아. 근데 치킨은 있잖아요. 치킨은 그 치킨집마다 그 순살로 시키는 게 맛있는 치킨이 있고, 표로 시키는 맛있는 치킨 그런 게 또 있다고 들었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순살 맛없는 데 되게 많아요. 순살이 맛없는 데는 살을 너무 약간 조그맣게 발라가지고 그거를 이제 튀김옷을 크게 입히면 맛이 없습니다.
진짜요? 네, 네. 아, 맞아. 너무 튀김옷이 약간 그 두꺼우면은 기름기가 많고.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기름만 많은 순살 많아요.
음. 아, 벌써 다음 주가 기대돼요. 네. <laughs>
너무 먹고 싶다.
그러니까요.
진작 얘기하셨으면 오늘 준비할 걸 했네요. 네. 뭔가 필요하다 싶으면 빨리 얘기해 주세요.
아니요. 음.
왜냐면 저희가 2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음. 아, 아니요.
네.
저는 불러주시는 것만으로 너무 즐거워요. 네.
일본도 순살치킨 많이 먹나요? 가라아게가 순살치킨 아닌가요?
가라아게가 순살이 치킨인데 약간 가라아게는 맛이 별로 한 종류밖에 없잖아요. 대부분, 그러니까 되게 후라이드.
프라이드에 가깝죠.
이거 뭐 데바사키라고 해가지고 윙 부분 있잖아요. 그 날개 부분.
아,
날개 부분은 약간 그 매콤 달콤하게 만들어가지고 만드는 것도 있고 소금 맛으로 하는 것도 있고 레몬 이거 뿌리고 막 그런 것도 있는데 한국이 훨씬 많아요.
아, 그쵸.
일본에서 치킨 하면 KFC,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이거 정도밖에 없어요.
KFC.
음.
데바사키?
데바사키.
데바사키. 아, 여기 저보고.
음. 닭 날개, 날개.
예.
음.
예.
<laughs> 대.
데바사키라고 하신 분도 있어가지고, 예. 그렇군요. 그, 뭐지? 고독한 미식가.
어,
그거 저도 가끔 혼자 보거든요. 보면 한국에 와서 드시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분이.
저는 그거 못 봤어요.
한 번도 못 보셨어요?
네.
UHD 채널 보면은 꼭 배텐 끝나고 딱 집에 가면 많이 하거든요.
아, 해요? 네.
예, 그래가지고 저도 이렇게 보는데 한국에 와서 드시는 경우도 되게 많더라고요.
아, 음,
고로상, 그죠? 예. 한국에 막 이렇게 밥, 돼지갈비 파는데 이런 데 오셔가지고.
음, 음, 음. 음. 돼지갈비. 아, 일본 사람들 좋아하는 맛이에요. 정말. 네.
약간 달콤하고.
네, 갈비, 양념갈비. 그런 것들을 되게 좋아해요.
예.
이제 슬슬 꺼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습니다. 자, 오늘도 모에카 씨와 함께 했습니다. 다음 주에 봬요.
감사합니다.
끌게요.
시간 금방 가네.
그죠?
네.
멀리 오셨는데.
아니에요.
끕니다.
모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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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모에카 바이.
한번 인사.